친구들이 시간 되는 애들은 저 동경하면서 걔들은 일 박을 했어요, 절반은. 저는 당일날 가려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십사 분 현재 용출봉, 용출봉 해발고도 오백칠십일 미터를 등정하였습니다. 용출봉. 여기 그 용출봉은 어, 북한산의 의상능선으로서 소위 그 어, 북한산의 공룡능선이라고도 합니다. 그만큼 어, 공룡, 설악산 공룡능선 같이 그 이제 그 등산 코스가 난해하고 짧지만 난해하고 신출귀몰하고 하는 그러한 능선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아, 용출봉이 의상능선의 북한산의 공룡능선, 어, 의상능선의 의상봉 다음에 오백이 미터 다음에 그 다음에 가사당암문이 있고 그 다음에 용출봉 코스로 이어지며 용출봉 다음에 용혈봉 오백팔십일 미터, 그 다음에 증취봉 오백구십삼 미터로 이어지며 그 이후에 나월봉, 나암봉, 문수봉으로 이어지는 의상능선입니다. 여기서 보는 그 오늘의 그, 그 view는 그, 어, 날씨가 장마통이 돼가지고 구름이 흘러가는 모습이 용출봉에서 view는 그런 그 장마가 적어서 구름이 많이 있어 구름이 흘러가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어, 보이고 있습니다.
신, 오히려 이런 그 환경이 햇빛을 차단해 가지고 또 시원하고, 어, 신선이 되어서 놀아, 구름에서 한번 놀아봐라. 그 자연이 그런 그 주는 선물같이 해석이 됩니다. 다, 다 각각의 자기가 이용하는 자연 현상, 현상을 좋게 해석함으로써 그런 그 자격에 얻는 어디, 어득이 실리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의 사시사철은 인간에게 그 시, 그 시각과 그 시기에 따라서 인간에게, 어, 시각 다른 얼굴을 주면 인간이 그거를 유용해, 유용하게 달려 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칠월 십일일, 칠월 팔일이면은 아주 그 장마통이 제일 무더울 때인데 오늘도 삼십 도를 오르내리고 있고, 이렇게 조금만 걸어도 땀이 흘러가지고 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걸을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 온 몸이 전부 다 그, 어, 땀으로다가 지금 젖어 있는데 손수건도, 어, 그렇게 그렇지만은 이렇게 등산 우, 위에 올라와 가지고 숲속을 거닐면은 그런 그 자연이 주는 초록의 그런 그, 어, 맛에 도취돼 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 어, 이렇게 땀을 배출하고 그리고 호흡을 통해 가지고 뭐 일상생활에서 어, 얻은 피로와 신 그런 그 스트레스를 갖다가 이 높은 높에 이 신진대사가 왕성하고 혈액순환이 왕성하기 때문에 노폐물이 배출돼 가지고 힐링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그 뭐 운동을 지속을 할 때 그런 건강 증진, 개인 건강 지킴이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저는 올해 칠십삼, 범띠로서 칠십삼 세인데 이런 그 북한산을 갖다가 한 이십오 년 동안 해, 다녔습니다. 건강 지킴, 건강 관리를 목적으로 그 코스는 북한산 정문으로 해서 어, 대남문 코스로 해서 대동문으로 해서 대동문을 넘어가지고 우이동, 우이, 우이천으로 해서 우이동 계곡을 넘어가가지고 뭐 우이동 계곡을 넘어서 우이동에서 다시, 어, 북한산 둘레길 마지막 그 이십일 구간, 그건 예약 구간입니다. 예약 구간을 해가지고 우이령길로 해가지고 우이령길에서 다시 교현리로 넘어가는 구파발 쪽 저쪽 교현리로 넘어가는 코스입니다. 보통 다섯 시간쯤 소요되는데 그 우이령길은 그 흙길이 돼가지고 맨발 벗고 걷기도 좋고 아주 그 저 예약 구간이 돼가지고 그런 그 사람이 출입이 통제되기 때문에 온갖 희귀한 동식물이 있어가지고 그런 그, 어, 가족들이랑 같이 해, 저기 그 걸어가지고 연구하는 바인데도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그 오봉산과, 아, 석굴암이 있기 때문에 아주 그 자연 환경, 환경과 그런, 그런 그 여러 가지 조건이 수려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 한 이십오 년 동안 하니까 이렇게 제, 저는 사-, 그렇게 생각하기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건강 지금 관리를 하기 때문에 오늘날 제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에, 등산을 자유자롭게 하고 일상생활에서 피로감을 모르게 육체적 불편함을 모르게, 에, 사-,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예, 오늘도 여름이지만은 이렇게, 에, 용출봉 오백칠십 미터에 올라가지고 이런 거 자연과 접하는 그런 그 생활을 할 때 평소에, 에, 얻은, 어, 피로와 일상생활에서 얻은 그런 그 만배의 근원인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이, 이유입니다. 따라서 개인 건강 지킴, 개인 건강 관리는 쉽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개, 각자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해야만 그러한 그 개인 건강 지킴이 되고 개인 건강 관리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연 친화적인 운동이 굉장히 효율적이 좋다는 것은 그런 그 과학적, 그런 그 경험적 사실에 의해 가지고 증명이 된 바, 아, 이렇게 그 자연을 이용해 가지고 운동하는 요새 등산 인구가 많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는 개인은 아, 가족의 성원이며 사회의 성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자기가 몸이 건강해야 가족이 건강하고 사회가 건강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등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계획을 세워가지고 노력을 투자를 해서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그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여행 티비 고깔모자에서는 나이에 상관없이 현장 뛰는 그 모습을 그대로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